안녕하세요. 성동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평생교육 프로그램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합니다. 먼저 평생교육 프로그램 구성 방향입니다. 성동노인종합복지관은 어르신들의 다양한 여가문화 욕구를 충족하고 노인 주도적 사회 참여 활동의 기회를 제공하여 능동적인 여가활동 지원 및 지역사회 내 노인에 대한 긍정적 변화를 도모하고자 역량 강화, 자기이해, 사회참여 세 가지 분야로 구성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평생교육 프로그램 진행 안내입니다. 성동노인종합복지관 하반기 평생교육은 인문교양 외 다섯 개 분야 총 칠십삼 개의 프로그램이 모두 대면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수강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총 이십오 주간 진행되며 디지털 프로그램은 오월 십오일까지 총 십일 주간 진행됩니다. 실비 프로그램 수강료는 수강하는 프로그램별로 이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구성되었으며 프로그램별 교재와 구입 방법은 복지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통해 교재명, 교재구매, 출판사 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 수강료 납부는 현금 납부 또는 계좌 이체로 진행되며 환불은 이 층 사회참여과를 방문해 주시거나 비대면 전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환불 처리 기간은 약 삼 일에서 오 일이 소요됩니다. 환불은 평생교육법 시행령 제이십삼 조 학습비 반환에 의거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출석 확인은 프로그램 시작 십 분 전 프로그램실 입구에 부착된 카드 리더기에 회원증을 태그하면 출석 처리가 됩니다. 단, 태그했을 때 초록색 불이 아닌 빨간색 불이 들어올 시 복지관 이 층 사무실로 방문해 주세요. 프로그램 수강 시 사전 연락 없이 연속 삼 회 이상 결석 시 수강이 자동 취소됩니다. 수강 자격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으며 프로그램별 교재 및 재료 구입은 개별 구매입니다. 양질의 교육 제공을 위해 모든 프로그램은 청강하실 수 없습니다.
자율 이용 프로그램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탁구장, 체력단련장, 장기 바둑실의 경우 등록제 운영으로 이 층 사회참여과 사무실에서 등록 후 이용 가능합니다. 준비물은 아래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자율 이용 프로그램 중 당구장은 프로그램 접수 기간에 신청 후 추첨이 되어야 이용 가능합니다. 아래 당구장 시간표를 확인해 주세요. 신발장 사용은 육 개월 단위로 운영되며 사용기간이 끝난 후에는 신발을 가져가 주셔야 합니다. 또한 자리는 무작위로 배치되며 자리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은 복지관 에티켓입니다. 어르신들 간에는 회원님 호칭을 사용해 주세요. 봉사자에게는 봉사자님 호칭을 사용해 주세요. 강사에게는 강사님 호칭을 사용해 주시고 직원에게는 해당 직책을 불러주세요. 타인에게 육체적, 언어적, 시각적 행위를 통해 정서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끼게 한다면 성희롱이 될 수 있으니 과도한 신체적 접촉 또는 불쾌감을 느낄 수 있는 언어 사용은 자제해 주세요. 모두가 행복한 복지관을 만들기 위해 수업에 관한 문의사항은 이 층 사회참여과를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해 주세요. 강사님이나 복지사에게 개인 연락을 지양해 주세요. 관내 흡연을 절대 금지합니다. 감염병 예방을 위해 관내 마스크 착용과 침뱉기 등을 삼가해 주세요. 관내 주류 섭취는 불가능하며 음주 후에는 복지관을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프로그램 청강은 불가능하며 무단으로 수강할 시 프로그램 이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관내 음식물 취식은 불가능하며 지하 일 층 식당에서만 가능합니다. 정수기 이용 시 종이컵 대신 개인 물병을 사용해 주시고 휴지는 필요한 만큼만 사용해 주세요. 쓰레기를 버릴 땐 분리수거를 철저히 해 주세요. 복지관 이용 시 위급상황 대처 방법입니다. 어르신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복지관 전 구역에 응급 비상벨을 설치하였습니다. 비상벨을 누르면 각 사무실에서 해당 구역 번호를 확인 후 직원이 출동합니다.
응급상황별 대처 방법은 아래를 참고해 주세요. 고충 및 인권 침해 접수 안내입니다. 복지관에서 학대 및 인권 침해 예방과 대응 방법은 복지관 일 층의 인권진정함, 복지관 홈페이지, 관내 게시판, 이용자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확인 및 접수해 주세요. 복지관 이용 중 발생한 고충은 인권 침해 시 처리 절차와 관리 지침에 따라 진행됩니다. 문의사항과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이 층 사회참여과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거나 대표 번호 공이 이이구팔 오일일칠 내선번호 이 번을 눌러주세요. 성동 노인종합복지관과 함께 즐겁고 활기찬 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